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서오세요. 경희 아이 레포츠 마포 지점입니다. 주의, 천천히 내려가세요. 오늘 여기가 리모델링을 합니다. 리모델링을 다 완료를 거의 했습니다. 바닥을 하고 있고, 네. 이렇게 하고 있고, 이렇게. 여기는 아직 못했네. 여기도 했고, 여기 했고, 네. 했고, 여기는 교사 연구실. 저기 초록색 했다는 거구나. <laughs> 그리고 여기 하고 저기.
안녕하세요.
김서방 고생이 많구만.
아, 네.
어? 지금 취재 중이야. 야, 이거 근데 너 우리 줬던 거 있잖아, 큰 거.
네.
그거로 바꿔달어.
이거요?
요거 뒤에 붙이는 거 아마 다 똑같을걸? 나사는? 좀 큰 게. 아유, 우리 저기 사돈. 예, 아이고, 추석 연휴 때, 예? 열심히 하시느라고. 예.
TV도 가서 옮길까 해가지고요.
아, 다른 데로?
아, 이쪽.
그러니까 이거 옮기면서 이번에 그 왔을 때 가져가. 뭐 우리 어차피 두 개나 되고 뭐. 괜히 살 필요 뭐 있어.
당장 안 달 것 같아요. 안 달 것 같아요.
<laughs> 여기든가?
여기 화장실이요. 화장실만 안에.
오. 와, 저 철봉 왜 이렇게 높아? <laughs> 이번에 이거 새로 깔은 건가?
네.
아, 좋다. 애들이 좋아하겠네. 야. 축구는 누가 하는 거야? 선생님 따로 있니?
다 선생님들 다 하세요.
윤서방은 인라인?
네.
인라인만? 축구는 안 하고?
저는 수업은 잘 안 하고 수업은 선생님들 위주로.
오늘 조금 전에 끝났다면서 여기.
네, 작업하시는 분들 한 2시간 전에 끝났어요.
아, 그리고 가셨어? 다들?
네, 다 부산 가요. 밑에 지방이라서.
그 이런 것도 새로 붙인 거야?
네, 다.
아이고. 저거는 이제 옛날 것들이지?
네, 바닥은 여기 바닥은 안 했어요.
바닥은 예전부터
여기랑
아, 이거 좀 우른 건가?
여기 배관이 하수 뭐 배관이 있어가지고 네, 그냥
이게 그냥 이렇게 같이 이렇게. 아, 들뜬 건 아니지?
들뜬 건 아니에요. 배관 지나가는
아, <laughs> 여기서 뭐 하는 거야, 애들?
농구도 하고
아, 농구 같은 거? 인라인이 가다가 갑자기 확 다 내려가겠네. <laughs> 좋아하겠다.
좋아해요.
아이고.